액션!
오케이, 나 카메라 지울게. 어.
지성이가 딱 그 댓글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 모니터를 해야 되잖아.
나인 나인.
아니, 지금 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니 내가 봤을 때 가로로 안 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댓글. 아 이거 가로로 안 돼.
아니, 인스타 라이브는 가로로 안 쳐봐.
인스타 라이브는 가로가 안 돼.
나인 나인.
인스타 라이브는 가로가 안 돼서 그냥 씨제이가 이렇게 돌려서 봐야 돼.
맞아, 맞아.
너무 불편하다.
아 근데 근데 그렇게 보면 돼.
아, 왜냐면 어, 이게 세로로 아까 하려고 했는데요.
도저히 안 나와서.
너무 안 나오긴 했어요, 저희가.
아, 너무 우리가 이만큼 나와.
아무튼 어떻게, 아니 어떻게 댓글 힘들어.
NCT Dream in Dream Concert.
아니 뭐 댓글.
Alright.
자, 지금 몇 분 들어오신지 볼게.
지금 오히려 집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겠다.
곧, 곧 신나요.
맞아, 운전하면서 라이브 보지 마요.
보지 말고 들어도 돼요.
네.
<laughs>
어,
근데 진짜 오늘 공연이 좀 기분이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네, 얘기하세요.
오늘 저희 네 오늘 저희가 굉장히 기분 좋게 무대를 하고 내려왔더니 지성이가 아 오늘 인스타 라이브 켜야겠다고 해가지고 모였습니다.
맞아. 아, 근데 맞아요.
지성이 없으면 드림이 안 돼.
아,
안 돌아가.
<laughs> 뭔 소리야.
음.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었어. 진짜 딱 그
아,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
무대.
생각해보면 일곱 명으로 이렇게 약간 행사 같은 무대 한 게 되게 오랜만이야.
우리 특히 누가 말했어? 아까 들어오기 전에 말했었는데 사 년 만이라고 했어.
어.
드림 콘서트 사 년 만.
아니, 드림 콘서트 말고도 칠드림에서 같이 행사한 게 사 년 만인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그죠?
그래.
그거는 한 삼 년?
그러니까 오프라인, 오프라인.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한 삼 년 만이야, 삼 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왜냐면 우리 위고업 때도 막 제주도 가고 그랬었으니까 온라인 행사를 한
약간 약간 지금 옛날 모차르트 선생님 같아.
아니 그니까 아 이거였다.
뭐 좀 앱에 정리 좀 해줘.
모짜렐라.
자네가 좀 정리, 정리 좀 해줘.
아
심각해?
아니 아니.
많이 심각해?
가까이 가서 여기서.
아니 그니까 정리를 하자면 대면으로 드림 콘서트에서 칠드림이 나오는 게 사 년 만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럼.
대면으로 드림 콘서트.
아 근데 나는 그것보다 오늘 더 깜짝 놀랐던 게 리프트 타고 딱 올라왔는데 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면 드림 콘서트에서 추는 응원봉이 초록색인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
아.
몰래카메라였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근데 진짜.
왜냐면 옛날에도 우리가 드림 콘서트 많이 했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은 완전 큰 변화가 있어가지고
진짜 우리 성장기라니까요, 성장기.
완전 약간 초록색 바다였었어요, 진짜로.
콘서트를 할 때마다.
아, 근데
너무 표정 관리가 안 됐어.
맞아. 이게 인이어, 우리 인이어가 잘 안 빠지잖아요. 근데 나 댄스 브레이크, 버퍼링 댄스 브레이크 할 때 또 마이크 빠지고 비트박스 댄, 댄브 할 때 또 마이크 빠졌었는데 그때마다 인이어가 살짝 바뀌어졌는데 그 소리가 진짜 인이어 끼면은 잘 안 들리는데 빼면은 약간 한 명도 몰랐어.
나도. 근데 이게 진짜 약간 나는 거기서부터 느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애초에 도영이 형이 내 이제 마지막 뭐 무대가 남았습니다 할 때부터
아,
아, 아, 맞아요.
약간 소리를 질렀던 그런 그 느낌이 좀 진짜 좀 뭔가 쩔긴 했어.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이라는 게 조금 뭔가 진짜 많이
아,
그것도 그렇고 그냥 뭔가 소개할 때부터 시즈니가 막 기다렸다는 듯이 진짜
컸다.
우리 이천십팔 년도 콘서트 그, 그 드림 콘서트 할 때
했다는 게.
아,
엔딩이 태민이 형이었거든.
어, 태민이 형 진짜
아, 대박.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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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태민이 진짜 쩔었어.
태민이 형 진짜
그때 쩔었어.
재민이 진짜 멋있어.
비 왔거든. 맞아.
태민이 태민이 형 진짜 맛있었어.
아, 맞아. 그때 그 노래인가?
비 오면서 WANT랑 Move,
우와.
아니야, 무브만 무브.
뮤직비디오
Move랑 Want 둘 다 했어. 나 딱 기억해.
아니 아니 막 Clarity 이런 거 하지 않았어?
나 나 그 WANT랑 Move 딱 기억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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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끝나고 나 영상 몇 번 봤어. 너무 멋있었어.
맞아, 맞아.
아니면 Move랑 Want.
많이 컸다.
어, 오늘
NCT DREAM 많이 컸다.
맞아.
또 도영이 형이 소개해주잖아요, NCT 드림.
친, 친해요. 그래서 도영이 형이랑 런쥔이 형이.
아니, 카메라 있으면 친해.
아, 그래?
카메라 없으면 안 친하고.
공식적으로는 친하구나.
응, 맞아.
그래도 친한 거네.
네.
<laughs> 그래도 친한 거죠.
쟤는 어땠어 오늘?
아니요. 나 진짜 Fire Alarm 때 춤추고 싶었어.
네, 아
아, 나도. 맞아.
아,
진짜.
딱 올라왔을 때.
나 나는 춤추고 싶었는데 안무를 몰라.
근데 약간 카메라가 약간 나를 잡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돼.
아, 맞아. 뭔 느낌인지 알아.
아니 약간 사실 표정 관리가 좀 안 되긴 했어.
부들부들 떨리는 거.
Fire Alarm 때 딱 올라오고 어?
맞아.
아니, 그리고 사실 리플 뭐 나라 Fire Alarm go 하고 첫 번째 go 했었잖아요.
나 입 벌렸어.
난 그때 뭔가 진짜 뭔가 하고 싶었어. 두, 우리가 두 번째 때 사라졌으니까.
아 그치 그치, 뭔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제일 아쉬운 게 뭔가 Fire Alarm도 우리 우리가 직접 불렀어야 뭔가 더 분위기 살아서
말인지 알아.
확실히 그런 게 있어. 맞아.
살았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이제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부르면 되지.
많이 생겨야 해요.
네.
뭔
제, 저, 저는 무슨 오늘 시즈니들 엄청 약간 그 이때 동안 쌓인 한을 다 풀러 오는 줄 알았어요.
진짜 우리 오늘 시즈니 못 보면 큰일 날 뻔했어.
아, 근데 나는 사인 한을 지금 다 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아,
어.
네, 그만하실게요.
아,
왜, 왜?
네.
앞으로 많을 거니까.
그럼 어디서, 그럼 어디서 풀어야 돼?
아, 이게 너무 앞으로 볼 날이 많아가지고.
너, 너, 너 이러다 강퇴당해.
강태요?
갑자기 <laughs> 가면서 없어져.
봐봐, 나 오늘 가만히 있잖아. 나 좀 움직여줘.
막 목소리 변조되고.
아니, 아니, 괜찮을 것 같아.
나 엄청 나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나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얘 말은,
아, 근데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곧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 말은
이제
나 오늘 보호대 쳤잖아.
그때쯤에
그러니까 나 최선을
그만할게 나도.
그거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다하겠다는 뜻이야. 나 최근에 보호대 일도 안 찼거든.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형 여기
아, 진짜?
근데 네 일단 어?
다이아몬드 여드름 났네? 다이아몬드 여드름 났네? 그 짜야 돼.
다이아몬드 붙였어.
다이아몬드 여드름 짜야 돼.
짜기 쉽지 않겠네요, 그거.
사실
나 오늘 나 오늘 보호대 차고 왔잖아. 나 원래 이번 활동 격리 끝나고 나 그 음악 방송 돌면서 나 한 번도 안 찼거든.
왜 보호대
왜냐면 다 나았기 때문에. 근데 보호대 찬 이유 뭔지 알아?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이야.
잘했어.
어.
어.
근데 뭐 그리고 이 얘기
반응 좀 해.
와, 멋있다.
아,
진짜 한국인.
네, 지성씨. 지성씨 말하세요.
오늘 이, 이 얘기 되나? 아, 근데 약간 조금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럼 하지 마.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우리가 컷 할게.
어, 하, 하다가 컷할게.
우리
이거 생방이긴 해. 근데 일단 한번 해봐.
어, 아니,
옆에 매니저는 지금 떨고 있거든.
생각, 생각하고 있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고 또 잠시 뒤에.
아, 이건 돼.
아, 돼?
아, 그럼 되지.
야, 그거는 이미
아, 오케이, 오케이.
양빼지.
그, 그쵸?
이미 씨제이들 준비하고 있어.
아, 오케이.
이미 드림 콘서트에 오신 분들이 이미 이, 삼 일대로 바로 오실 수도 있어.
아, 힘들겠다.
아,
뭐, 뭐, 뭐.
어, 걱정하지 마.
이게 이제 곧 인기가요를 가잖아요.
아, 아, 사전 녹화.
맞아, 인기가요를 이제 곧 가는데. 맞아.
눈빛.
아니 근데 오늘 뭔가 저는 솔직히 정확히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늘 막 게임도 하면서 막 멘트도 좀 정하고 했던 게 있었는데 아무튼
맞아. 맞아요.
아, 맞다.
그냥 얘기해.
우리 노래 좋대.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무튼 뭐 비하인드 올라오면 그때 봐요.
이거.
봐요.
비하인드 때 봐요, 여러분.
맞아요.
근데 진짜로 제가
뭔가 저 잘 안 들렸던 것 같아, 그치?
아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야, 잘 들렸어, 잘 들렸어.
아니, 왜냐면 그 비트박스라고 해서 씨제이 분들이 이제 함성 소리를 많이 질러주셨는데 그때 우리 목소리가 약간
예상
묻혔구나.
어, 조금 묻혔어.
못했지? 예상 못했을 거야.
아, 아니, 난 이런 것들도 다 앞으로 이렇게 굉장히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아깝다. 괜찮아요. 맞아.
나 이번 연도, 나 이번 연도 첫, 애, 첫 애교야.
언제? 언제?
어.
그 얘기해야 되나?
응, 얘기해. 너가 얘기하는 거니까.
아, 근데 왜냐면은 앞으로 진짜 이런 날밖에 없을 거예요. 솔직히 온라인 할, 할 거보다 오프라인이 더 많을 거예요.
맞아요.
오프라인 뭐, 뭐 있어?
오프라인 많지 않을까요?
아,
일단 하나만 좀 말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요?
네, 딱 하나만. 제일 가까이 있는 거.
나 그건 모르겠어.
제일
어, 그건 모르겠어.
네, 그건 모르겠어.
가까이 있는 거 이따 사면 되지.
인기가요 아니었으니까.
아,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자, 스케줄표를 한번 볼까?
봐봐. 야, 아 그 쟤네 눈동자에 비쳐가지고 막.
아니, 이번 연도 안에 뭐 있어?
음, 음, 재밌네 이거.
뭐 재밌는 거 있어?
옆, 옆.
오, 재밌다.
야, 재밌는 거, 야, 재밌는 거
아, 진짜 궁금해. 나도 궁금해서 그래.
진짜 재밌다.
진짜 많지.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재밌다.
나도 스케줄표 한번 확인해.
와.
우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네.
십구 일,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일 일, 아이고, 이십삼 일.
그 일정 막아 막아.
아, 우리 그냥 얘기할까?
이십삼 일.
아니, 우리 그냥 얘기할까?
이십사 일.
야, 이십삼 일 알아?
아, 얘기할까요?
말리는
이십삼 일 기억해?
아,
사람 없어?
아, 우리 그냥
안 돼.
얘기해, 얘기해.
얘기하자. 아,
아, 그만.
아, 댓글 좀 보자.
우리가 직접 얘기해야지. 그치?
Hi, Mark.
아, 하라고요? 하래, 하래.
아, 하라고요?
응.
아, 갑자기 못하겠어.
아, 진짜 얘기할게요.
하라고 하니까 갑자기 못.
저희,
아!
아, 오바 오바여서. 아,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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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희,
아, 그럼 할 거면 그러면 너가 오케이 오케이.
저희 내일 인기가요 한다.
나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진짜.
아니 나 그럴 나 그럴 줄 알았으니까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아니 아니 그거 아직 다 모르는 거라고.
아, 짜릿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안돼 근데 야 그러면
아니 근데 진짜 그냥 그냥 말해도 그냥 말해도 근데 근데 이미 시즈 여러분들이 눈치가 백단이라서 이미 이제 다 알아서 생각을 하고 계실
왜 이렇게 불안하냐? 응? 내가 내가 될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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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나 그냥 얘기한다.
진짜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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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래도 사녹을 안다고.
어, 사녹을
아.
어 선아 어.
아, 그럼 나 진짜 얘기한다 그냥.
사녹을 다 알고 계신 거야.
어 나 진짜 진짜
그래도 모르니까.
아, 진짜 자극하지 마.
진짜 지금
나 진짜 얘기할 거야.
자, 카메라 비춰.
아, 자,
카메라 비춰.
내일
자,
끈다 끈다.
내일 밤에 팬싸.
좋아 좋아.
야!
내일 오후 팬사인회.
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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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셌다.
좀 셌어?
어.
야, 이러다가 이러다 나오겠다.
나 진짜 보여드린다 이번에 진짜로 보여줄 거야.
이십이 일에
아, 나 진짜 인스타 지금 끄고 싶어 어떡해.
이십이 일에
아
이쪽 지금 다 스포
아, 우리 채널 보여줘, 우리 채널.
진짜 하지마.
나 진짜 이거 보여준다.
이십이 일에요.
나 이거 보여준다. 스케줄표 보여준다.
아 진, 진짜 하지마 진짜 하지마.
런쥔이 개인
보여준다. 진짜
하지마.
일정 있어요.
보여준다.
아니 왜 왜?
스카이.
어우.
여러분, 여러분, 내가 얘기할게.
어, 얘기해 철라.
야, 얘들아 얘들아
참지 마, 참지 마, 얘기해.
이거 진짜 세.
얘들아 얘들아 지성이 울 것 같아 지금!
팔월 에스엠타운!
오케이, 오늘 너무 많이 얘기했다.
얘기했었어요. 얘기해서 나왔어, 나왔어. 나, 나, 나
아, 진짜.
와, 나 깜짝 놀랐어.
금방, 나, 나 금방 확인했어, 확인했어.
사실 그게 더 문제가 아니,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나 그만, 그만, 그만 떴는지 확인했어.
진짜 무서워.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시즌 지금 난리 났어.
팔월 에스엠타운!
너무 많아, 너무 많이 했어. 아무튼 어디서?
팔월 에스엠타운. 도쿄!
한 명씩 이제 좀
네.
나 진짜 얘기한다.
그 아니 그만하라고 이제.
오야 뒤 나오는 거.
마이크 꺼주세요.
너무 많아. 그래도 한 명씩 그 약간 들고 하자.
아니 근데 저 진짜로
가까이 가까이.
근데 왜 이럴?
인스타 라이브 시작할 때부터 처음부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다 씹혔거든요.
근데 근데
오케이 오케이 얘기해.
맞아!
지금 너의 순간이야.
기다려, 기다려. 아까 처음부터 나한테 내 말 시켜서 겁나 맨날 개, 계속 나한테 얘기했어.
그니까, 그니까 얘기하라 그래서
그래, 말하지 마, 설마. 개미 말 들어줘!
알았어 알았어.
야, 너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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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너 때문에 못.
나 때문에 끊겨.
잠깐만. 뭐 뒤, 뒤 나오면 뒤에 너무 많아.
근데 진짜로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아 근데 내가 아까 타이머를 놓친 게 뭐냐면, 왜냐 그 딱 그 처음 시작할 때 그 리프트 딱 올라갔을 때 그 얘기를 할 때 제가 말하려 했던 게 있거든.
네. 괜찮아. 우리 다시 만들어줘.
어 다시 해봐.
아니 이번에 그 파이어 알람 할 때 진짜 뭔가 너무 행복하지 않았어?
어. 응. 어 그니까.
<laughs> 귀여워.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이제 리프트를 딱 올라가서 딱 그 씨지애들을 딱 보는데 진심으로 뻥 안 치고 어땠냐면은 저 딱 무릎까지만 좀 찍어주세요.
네. 네. 아이고.
제가 딱 올라갔는데 딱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진짜로 뻥 안 치고 진짜 이랬어요.
카메라 감독님.
와!
아, 전화 왔어?
아니 진짜로 떨었어.
아, 진동 모드 아니었냐?
진동.
아 근데 재민이 형이 내려오고 내려오고 오래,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소름 돋았대.
아 근데 진짜 긴장해서 떤 게 아니라 그냥 떨었어.
근데 재민이 형.
저, 예, 팔이 좀 아픈데.
아, 내가 낼게.
어, 팔, 팔 떨어지겠다.
<laughs> 나 진짜 나 찍어서 법을 올린다.
아, 아, 아 이거 우리 스태프분들 나오네, 스태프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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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되겠다.
저 오늘 되게 재밌는 드림 콘서트 했고요.
아.
우리 나중에 봐. 나 웃겨서 못하겠어.
안 되겠다. 진짜 아 내가 너무 큰 큰 걸 바랬나 봐요.
어.
미안해요. 나는 한 명씩 이렇게 들어서 해줄 줄 알았는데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그게 안 됐어. 아 근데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한 명씩 얘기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들 제가 또 오랜만에 또 신나가지고 지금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니까요.
지성이 들어와야 돼요.
네, 가시죠.
오케이. 진짜 아무튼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이렇게 대면으로 만난 것처럼 또 만날 일들 되게 많으니까 그 에너지 아껴주고, 네, 굉장히 이번에 또 오는 사전 녹화 뭐
되는 걸 하고
맞아요.
에스엠타운 팬싸 이런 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또 기대할 것도 되게 많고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워요.
저희 안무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또 뭐? 또 뭐? 한번 또 찾아볼게.
그쵸?
안무 영상?
교복.
안무 영상. 어?
그거 투표했잖아요.
그 얘기했잖아.
어, 아, 나 아까 아, 깜짝이야.
네.
<laughs> 아니 지금 스포밖에 생각이 안
너무 걸렸으면 좋겠어.
아, 아 그리고 버퍼링도, 아, 버퍼링 안무 영상도 언제 이제 저희가
나네.
어.
나중에.
찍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당연하지.
아니 생각해보면 아까 해찬이도 얘기하긴 했는데 오늘이
언젠간 찍을 거야.
그 얘기해도 돼?
오리진 <laughs> 아니 너가 아까 얘기했다. 무대 위에서
아, 어떤 거?
아니, 그러니까 칠 인 그 버퍼링.
아, 아, 아.
오리진 아니 그만 좀 해. 그 오리지널 진짜 어떻게 보면 제일 오리지널 버전 버퍼링 오늘 진짜 처음으로 했어.
맞아요. 최초.
오리지널, 오리지널.
네. 철 어땠어 오늘 버퍼링 처음으로?
이것까지 서로 열심히 했어요.
괜찮았어?
제노 씨, 철러 있는 게 좋아, 없는 게 좋아?
음. 있는 게 좋죠.
오, 좋게 얘기해줬어. 평소랑 다르게.
어. 웬일이야, 웬일, 웬일.
맞아요.
아무튼 시즈니 우리 이제 그 곧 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인기가요도 있어가지고 먼저 가볼게요.
맞아요.
여러분 오늘 오신 분들 진짜 푹 자고 목소리 많이 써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봐요.
용각산 먹고요.
안 오신 분들도 나중에 기회 많으니까 우리 자주 만나서 같이 놀아요.
네.
좋습니다.
그 수건 목에 두르고 수건 물에 적셔서 이렇게 침대 위에 걸어놓고 자면은 다음날 훨씬 목이 편할 거예요.
어?
더 두성으로 함성을 지를 수가 있습니다.
감기 걸려.
아, 수건 목에 아니 거상 그 약간 침대 위에 걸어놓으면 가습기.
아, 목에 걸 걸고 우리처럼 한 줄 알았어.
네, 어쨌든 간에 네, 그렇게 일상생활 얘기도
네. 우리 서로 진짜 길다.
아니 그래서 예, 아니.
했고요. 이제 네, 저희는 이제 인기가요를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숨 왜 이렇게 세?
맞아요. 조금
오랜만에 저희도 폭주를 하는 라이브 방송이었고요. 너무 재밌었고 이제 곧 이제 방송에서 만나요.
맞아요.
맞아요.
조금 쉬다가 딱 인기가요. Let's get it.
네, 그럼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오케이. 안녕.
시즈니 고마워요.
안녕.
안녕.
여러분.
아니야, 나 빨리 꺼야겠다.
그만해, 그만해. 야, 꺼. 빨리 빨리 꺼.
그냥 꺼. 참아 참아.
안녕.